2012년 빅스 싱글 앨범 슈퍼히어로로 데뷔했고 활동명은 라비이고 힙합 래퍼이자 독립 레이블 그로블린의 소속사 대표이다. 라비는 홀리다, 매료되다라는 뜻이 담겨있으며 처음부터 그의 예명이 라비로 정해진 것은 아니고 소속사에서 그에게 준 예명은 푸키였으나 자의지로 라비라는 예명을 선택했다고 한다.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한마디는 욕심으로 자신을 움직이게 하는 것 같다며 잘하고 싶은 욕심을 예로 들었다. 라비라는 나무가 성장하는 데 있어 그 시작점이 빅스이기 때문에 빅스를 자신에게 있어서 뿌리라고 생각한다. 다들 캐릭터가 확실해서 다양한 매력을 느낄 수 있으니까 팬들도 좋아하는 것 같다며 6명이 함께라서 좋은 건 항상 북적북적해서 활동하는데 외롭지도 않기도 하고 본인의 부족한 부분을 다른 멤버들이 채워준다고 한다. 아이돌 메인 래퍼이면서 본격적인 힙합 래퍼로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 빅스 내에서 메인 래퍼를 맡고 있는 만큼 랩 실력이 뛰어나며 랩 메이킹에도 뛰어나다. 미국 아이돌 그룹 출신 가수인 채드 퓨처의 앨범 랩 피처링에 참여해 화제가 되었다. 또한 10년 후 자신의 모습을 래퍼, 작곡가로서 큰 성과를 거두어 최고의 자리에 있을 것이라 포부를 밝혔다. 라비는 발성과 발음이 굉장히 안정적이며 독특한 랩 스타일이 허스키한 목소리를 강조한다. 랩 스타일은 오랜 시간 동안 변화를 거쳐왔는데 크게 대략 빅스 데뷔 초반에서 데뷔 4년차, 6년차일 때 정도로 나눌 수 있다. 데뷔 초반부터는 상대적으로 발음이 둥글고 쩌렁쩌렁한 랩을 구사했다면 4년차에 접어든 이후부터 점점 랩 스타일이 차분해지고 대신 허스키한 목소리를 강조하며 여러가지 변화를 시도했다. 6년차에 접어든 2018년부터는 굴리는 발음과 약간 울리는 발성의 랩을 구사하고 있다. 음역대가 다양해 랩과 멜로디 곡을 모두 소화 가능하고 발성이 좋아 가사 전달력이 좋으며 랩 스킬이 40이라면 가사 딜리버리 60을 위해 가사 전달에 좀 더 신경쓰는 랩을 보여준다. 특히 랩도 하나의 멜로디인 것처럼 곡에 어울리는 랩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다. 박자를 치고 나온다거나 의미 없는 어, 음, 추임새를 넣지 않는다. 곡에 어울릴 때 꼭 필요할 때에만 넣어주는 센스가 있다. 탄생화는 삼나무, 탄생석은 자수성이다. 이는 도원경 활동 컨셉 포토복장의 모티브가 되었다. 친구 홍빈이 말하는 라비의 첫 인상이 참 귀엽다. 오디션 보러 온 라비가 옷을 갈아입기 위해 화장실에 들어가며 문을 꽝 닫는 걸 보고 쟤는 덜렁대지만 재밌는 애겠다 라고 생각했다고 한다. 하루 일과에서 가장 공을 들이는 시간이 옷 고르기라고 한다. 보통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는 편으로 모자, 액세서리, 신발까지 다 스타일링해야 하는 만큼 집중력이 필요한 순간이라서 미처 생각을 못하고 잠들어버려서 다음날 아침 곤란한 경우가 있다고 한다.
남자로서 가장 멋있는 나이를 20대 후반이라고 생각한다. 그때는 자신의 실력에 대한 자부심도 더 커져 있을 것 같고 인간적으로도 깊이가 더해져서 멋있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것 같다고 좋은 사람을 만나서 최고의 사랑을 하고 있으면 좋겠다면서 자신의 20대 후반이 기대된다고 말했다. 그리고 이후 인터뷰에서 같은 질문에 대해 그때 왜 그렇게 대답했는지 모르겠다며 생각이 바뀌었다고 답변했다. 남편을 몰고 다니는 멤버인데 그 계기가 헬로비너스의 유아라였다. 유아라가 방송에서 라비를 이상형으로 언급하자 헬로비너스의 남편들이 궁금한 마음에 검색을 해보다가 라비에게 입덕했고 방송에서 열심히 라비를 응원한다고 한다. 드라마를 볼 때 본방 사수하지 않고 다 끝난 뒤에 몰아서 보는 타입이다. 하지만 단 한 번도 완결까지 본 드라마가 없어서 1박 2일 무인도에 있다면 뭘 할 것인가의 질문에 미드 정주행이라고 했다. 드라마를 정주행하지 못한 이유는 바빠서라고 한다.